안녕하십니까. 파주시의회 의원 이진아입니다. 존경하는 50만 파주시민 여러분, 시민중심 더 큰 파주라는 슬로건 아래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김경일 시장님을 비롯한 파주시 공직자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이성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집행부와 의회 간의 올바른 견제와 균형 강화로 양 기관 간의 협치를 위한 산하기관장 인사청문회 제도 도입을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파주시는 공기업인 파주시 도시관광공사와 파주시 청소년재단, 파주시 행복장학회, 파주 장단콩 웰빙마루, 파주 DMZ 곤돌라 등 4개의 출자 출연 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방재정으로 운영되고 있는 시 산하기관의 임용 채용은 임원추천위원회의 채용 절차를 거치더라도 최종 결정 권한은 단체장에게 있고, 그로 인해 기관장 임명은 관행적으로 단체장 측근의 낙하산 인사, 보은 인사, 정실 인사 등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번 제2차 정례회에 집행부가 시의회에 제출한 2023년 본 예산 규모는 1조 9,543억 원입니다. 이 중 지방공기업과 출자 출연 기관의 예산도 초기 출자금을 제외하더라도 400억 원 정도의 적지 않은 예산이며, 그에 따라 사업의 규모와 근무하는 임직원 수 등 외형도 많은 성장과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에 투명하고 공정한 인사를 위해 청문회 형식의 의회 검증을 거칠 필요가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 인사청문회 도입 현황을 살펴보면 광역단체는 17개 광역단체 중 세종시를 제외한 16개 광역단체에서 협약, 지침, 규정을 통해 인사청문회 제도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기초단체 중에서는 수원특례시, 용인특례시, 과천시, 하남시, 광명시 등이 시의회와 협약을 맺고 인사청문회를 시행하거나 자체 인사청문위원회 등을 구성하여 산하기관장의 인사검증 절차를 마련하고 있으며, 최근 구리시도 인사청문회 제도를 공론화하여 집행부와 조율 중에 있다는 보도자료가 있습니다. 지방자치 역사가 30년이 넘었지만 협약, 지침, 규정의 방식을 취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직까지 지방의회에 각 단체장의 산하기관장 인사권을 견제할 관련 근거 법률이 부재하기 때문입니다. 지방공기업법과 지방출자출연법, 지방자치법 등의 지자체 인사청문 관련 법률 개정안이 국회에서 계류 중에 있기 때문입니다.
법률적 근거는 잠시 멈춰 있지만 인사청문회 제도 도입이 파주시가 인구 50만에서 100만으로 향하는 대도시로서의 품격을 높이는 단초가 될 것입니다. 본 의원은 다음의 네 가지 이유로 인사청문회 제도를 선제적으로 도입할 것을 제안합니다. 첫째, 단체장과 지방의회 간 견제와 균형이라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제도적 보완장치로 단체장의 인사전행으로 인한 문제를 사전에 억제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둘째, 합리적인 인사를 통해 행정의 신뢰도를 높이고 시 산하기관의 경영 합리화는 물론 재정 건전성 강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시민의 대표기관인 지방의회가 기관장 후보자의 자질과 능력, 도덕성 등을 공개적으로 검증하여 임명의 정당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넷째, 임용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검증하는 과정에서 시민의 참여 유도 등 시민 권리 향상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본 의원은 지방자치가 30년이 지났지만 지방자치단체장의 인사권을 견제할 만한 인사청문 제도가 없다는 현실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지자체 인사검증에 대한 법률이 개정되기 전까지라도 파주시 의회와 집행부가 인사청문 검증 협약을 체결하여 퇴직 공무원 출신이나 외부 낙하산 인사가 아닌 파주시민이 원하고 바라는 투명한 인사검증을 통해 전문성과 관련 분야의 경험을 갖춘 산하기관장들이 임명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인사청문회 제도 도입에 대한 제안은 후보자의 자질이나 도덕성 등을 검증하는 이유도 있지만 청문회라는 절차 도입을 통해 민주주의 절차법과 지방자치제의 완성도를 높이는 것에 더 큰 목적이 있으며, 인사청문회가 단체장의 인사권을 침해하는 것이 아니라 공개적인 절차를 통해 검증되기 때문에 시민들의 알 권리가 보장되고 단체장이 단독적으로 임명권을 행사하는 것보다는 지방의회 검증 과정을 거침으로써 정치적 정당성을 확보하고 단체장으로서 더 큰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인사청문회에서 정책을 검증한 결과가 시장의 임명 권한에 귀속되지는 않지만 더 우수한 능력과 자질을 갖춘 인재 임용에 신중을 가하게 되며, 또 기관장 후보자도 해당 기관에 대한 자신의 할 일과 업무 계획을 좀 더 꼼꼼히 살피게 될 것입니다. 이는 곧 시 산하기관의 책임 있는 사업 추진으로 이어져 시민들과 파주시에 더 큰 혜택으로 돌아가리라 봅니다. 현재 파주 장단콩 웰빙마루의 대표이사가 채용 중에 있습니다. 집행부와 시의회 간의 협약으로 내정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제도를 도입하여 퇴직 공무원이나 낙하산 인사가 아닌 파주 장단콩 웰빙마루를 올바르게 경영할 수 있는 전문 경영인이 임용되기를 바랍니다.
지방정부를 떠받치고 있는 것은 집행부의 인사조직이 아닌 잔잔하면서 소리 없이 흐르고 있는 거대한 민의이고, 지방의회는 시민의 대의기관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며 이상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